여러분들 hello, 안녕하세요, 미니입니다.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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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인천 앞바다로 다시 나와버렸어요. 아니 오늘 물때도 너무 괜찮기도 하고 요즘 갑오징어가 이렇게 뽀끔뽀끔뽀끔뽀끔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는 체험배, 오전 체험배를 어, 타게 됐습니다. 원래 종일배를 타고 싶었는데 야 예약이요 꽉 찼어요. 그래가지고 종일배는 못하고 아쉬운 마음을 담아 체험배라도 타야겠다 싶어가지고 체험배를 이렇게 타러 나왔고요. 어, 제가 저번에도 그랬잖아요. 체험배 또 묘미는 뭐다? 약간 바쁜 일상 속에 아 잠깐의 이런 물가로 나와가지고 이런 낚시의 느낌을 즐길 수 있다 하면은 체험 낚시배가 저는 좋다고 생각을 했었다고 했잖아요. 오늘은 체험배를 타고 아, 쭈꾸미 아 플러스 갑오징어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낭녀님이 아닌 낚시하러. 어, 오늘 제가 왜 위에다가 이걸 껴놨냐면 요거 오늘 하나밖에 안 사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얘는 뜯어지면 안 돼요. 얘는 고등어 컬러 비슷한 애들이 그래도 제가 한두 개 정도는 더 있어가지고 얘는 뜯어져도 핫! 대처할 수가 있는데 얘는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위에다가 이렇게 달았습니다. 어, 고추장으로 먼저 고른 이유는 제가 저번에 인천에 왔을 때 인천은 또 다른 분들이 어떤 컬러인가 인천은 고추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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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또 채팅창에도 열심히 또 인천은 고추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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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려주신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제일 처음은 고추장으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오늘 하려고 지렁이도 사왔는데 지렁이랑 학꽁치랑 사왔는데 하, 낚시하면서 이런 낚시도 하고 저런 낚시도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체험 낚시배라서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초반부터 지렁이 껴놓을래요. 저는 이게 오늘 처음인데 이 지렁이를 어, 이 철사에다가 나란히 쭉 끝까지 다 껴가지고 이거를 에기에다 감아주면 된다고 합니다.
쫄깃쫄깃
어, 똥똥똥 농심지렁이. 오, 애들 상태 오늘 왜 이렇게 팔팔해? 너무 좋은데? 자, 우리 친구 뇽뇽 아, 아, 그렇지, 암뇽. 이렇게 살살살살 밀어서 쭉쭉쭉쭉 넣어주세요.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 꼬챙이에 끼듯이 껴줬고요.
오, 나 처음 치고 잘 감은 것 같아. 아, 근데 얘 잠깐 성형 좀 해줄게요. 날개가요, 삐꾸됐어요. 뚠뚠 뚜루둔 뚠뚠 뚜루둔. 날개! 수술에 성공했습니다. 날개가 생겼어요, 다시. 아, 빠졌다. 와, 올라와서 빠졌다. 까꾸. 누드추장. 어, 왔다.
더블 킬.
더블 히트. 까꾸. 나 근데 채비를 똥구멍같이 걸어놨네. 이렇게 <laughs> 걸어놨냐, 나 왜? 맞는 거야? 나 맞게 걸었네? 맞게 걸었잖아. 근데 이렇게 돼. 똥구멍 채비 됐네. 됐다. 고추장 꿍 누드추장. 아우, 오늘 사이즈 애들 괜찮은데요? 잘 됐다. 이런 김에 채비 좀 교체해야지. 라인이 똥구멍이야 지금. 아우, 애자로 끼야지, 껴야 되겠어. 인천은 애자지! 라고 생각을 하고 또 한번 애자로 바꿔봤어요. 아까는 밑걸림이 조금 없는 땅이길래 바꿔봤는데 포인트가 바뀌었네. 밑걸림 조심해야겠다. 까꾸. 어우, 애자 물고 나왔네. 역시 인천은 애자지. 야, 잠깐만. 바다로 빠졌어. 사이즈가 좀 작아서 놔주려고 했어요. 나이스. 묵직하다. 어우, 사이즈 까꾸. 야, 잠깐만. 너는 빠질 사이즈 아니야.
갓군. 아우, 야, 나 스키야. 나 스키야. 아니, 빠졌는 거 같... 아니, 맞다, 맞다. 전갱이. 어우, 빠진 거 같은데? 방금 갑이었는데. 맞다. 룰루. 아우, 사이즈 좋아요. 기분이가 좋아요. 어, 왔네. 왔네, 왔네. 초리대 왔네. 아니, 복어를 잡냐고. <laughs> 아니, 복어를 잡아, 왜.
심지어 얘 그거야. 풀칙이야.
잡다 잡다 복어를 잡아.
손맛 좋다.
아!
간만에 꼬리 달린 게 잡으니까 파닥거리네.
사무장님, 지금 라면 끓일 수 있어요? 네.
쭈꾸미 갖고 와요.
아, 쭈꾸미도 넣어줘요? 아, 제가 잡은 걸요?
쭈꾸미 한 두 마리만 세 마리만 갖고 와. 더 라면에다 넣어서 해드릴게.
어, 네네네, 감사합니다. 오, 쭈꾸미 제가 잡은 거를 라면에다 넣어준대요. 한 두세 마리 정도 갖고 오래요. 오, 좋은데? 야, 이 현주스타호를 타면은, 이렇게 체험배를 타면요, 라면을 먹을 수 있는데요. 쭈꾸미를 잡잖아요. 그럼 내가 잡은 쭈꾸미를 직접 넣어준대요. 어, 좋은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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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제가 이번 거 거드, 걷고 어, 쭈꾸미를 갖다 드려야 되겠다. 저, 저, 저 애기 둥둥 떠다닌다. <laughs> 누군가 애기 떠다니, 애기, 애기가 여행을 떠. 어, 또 바닥이야? 어후, 안 되겠다. 나 오늘 애자 못 쓰겠다.
바닥 똥줄에 걸린 거.
어.
안, 안 흩어지는.
자, 채비가 터진 김에 아, 미련 없이 일단 저의 배부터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잡은 애들 중에 어우, 야. 그래. 아야, 일로 와봐. 자, 요 친구 하나. 그다음에 둘. 요 조그만 친구 이렇게. 야, 놔. 세 마리. 사무장님! 아! 얘가 다 물었어. 쭈꾸미 데려왔어요. 세 마리. 얍! 하나에 딱 요만큼이면 되죠?
네가 먹을 만큼 넣는 거지요.
아, 너무 좋아요.
일단 가져가고.
네.
와! 헉, 이거 혹시 영상 한 번만 찍어도 돼요? 어? 지금 소라 잡으셨는데
아니에요. 안에 쭈꾸미 있어요.
아니, 아니 소라를 건져 올리셨는데 쭈꾸미가 갖고 들어갔어요. 오, 신기해. 빼는 거. 안녕하세요. 잘 먹겠습니다.
이거 이거 가져가 이거. 이 떡볶이는 여기 이렇게 했으니까.
간식 떡볶이까지 완성돼서 떡볶이까지 주셨어요. 오, 먹물 때문에 국물 색깔이. 아, 아, 맛있다.
국물이 끝내줘요.
어, 바람 불어서 살짝 추웠는데. 와, 진짜 맛있다. <laughs> 내가 잡은 애들. 어머, 바다 향이 난다. 국물, 이거 뭐 면발 먹으니까. 아니, 제가 내가 잡은 걸로 이렇게 먹을 수 있을 줄은 몰랐어요. 아이고, 내가 잡은 쭈꾸미. 이런 거 딱 한 입 사이즈. 라면이 요거 한 입 사이즈. 이렇게. 음, 만들어주신 떡볶이도 먹어요. 예전에 제가 체험낚시 왔을 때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도 몇 그릇이나 먹었거든요. 역시 맛있어. 이 정도면 한 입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한 입만. 아, 쭈꾸미 떡볶이 이렇게 찍어 먹으니까 쫀득한 맛까지 이렇게 약간 탱글함이 있으니까 해물떡볶이네, 해물떡볶이. 우와. 아이고, 열쇠고리 올라오네, 열쇠고리. 골도 많네. 이거 봐.
어, 근데 오늘은 진짜 색깔을 좀 안 타는 것 같아요. 어, 얘 가비 같기도 하다. 아니다, 쭈꾸미 같은데. 와우, 사이즈 나이스. 아, 오늘 가비 한 마리 보고 싶었는데 가비는 실패인가?
오 분 후에 낚시 종료될 겁니다.
연타로. 체험배만의 매력이 있다는 거. 여기 와가지고 라면에 어, 쭈꾸미도 넣어주시고 삼, 무려 삼천 원밖에 안 합니다. 그래가지고 바로 끓여 먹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여기 같이 잡으시면 우와 <laughs> 해주시는 분들도 많으시고, 낚시 초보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곳에 오시면은 예약을 하고 오시면은 다 대여도 되고요. 어, 대여도 되고 채비도 다 주니까 낚시를 즐겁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처럼 이렇게 짬낚처럼 오실 분들이나 아니면은 낚시 초보분들은 체험배 너무 즐겁게 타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. 서울 근교에서 멀리, 어머 어떡해, 잠깐만. 안 돼, 안 돼. 자, 저는 이렇게 채비가 마지막으로 터졌는데 터진 김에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여기서 낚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아, 낚시도 이제 딱 끝이 났네요. 어, 제가 오늘 이렇게 체험배를 타봤는데 아, 저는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제가 오늘 아빠랑 먹을 만큼은 딱 다 잡았습니다. 그래서 너무 즐겁게 낚시를 했고요. 저처럼 이렇게 그냥 아, 짬낚 즐기고 싶어, 아니면은 서울 근교만 나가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께는 체험낚시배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낚린이신 분들은요, 아, 장비 챙기기도 어렵고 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체험낚시배를 꼭 한번 타보세요. 그러면 대여도 있고 그리고 채비까지 다 준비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즐겁게 낚시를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미연이 오늘 오전 체험 낚시배 낚시 대성공!
좋았어!